매출 때문에 고민 많으시죠? 현 시점에서 가장 빠르게 매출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식당, 카페, 술집, 미용업 사장님이라면 주목해주세요. 안녕하세요. 10년째 자영업 마케팅 교육을 하고 있는 마스터리라고 합니다. 저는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1대1 대면 강의와 평생 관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와 인연을 맺은 수강생분들을 끝까지 책임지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 10년 동안 1000명 이상의 자영업 사장님들의 매출 문제를 해결을 해드렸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너는 누군데 뭘 가르치냐 이런 분들이 있어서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자영업 마케팅 분야 베스트셀러 저자입니다. 1년, 2년 짧은 경력으로 잠깐 강의를 했다가 사라지는 사람들과 달리 10년째 자영업 마케팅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20만 다운로드 앱을 직접 개발, 운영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2만 7천 명 이상이 활동하는 자영업 10억 매출 만들기 네이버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온라인 또는 오프라인에서 만난 어떤 사람보다 자영업 마케팅에 관한 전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 물어봅니다. 장사를 해보기는 했냐? 장사는 종합예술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저는 장사를 가르쳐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장사를 알려주는 분들은 유튜브에 많습니다. 저는 장사의 한 부분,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는 많이 파는 방법, 즉 마케팅만 교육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직 가게로 손님을 끌어들여 매출을 올리는 실전 마케팅 기술을 알려드립니다. 반대로 그렇기 때문에 장사를 종합적으로 알려주는 분들에 비해 마케팅에 관한 월등한 전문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바로 매출을 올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품질 개선, 서비스 관리, 메뉴 개발, 브랜딩, 장사 잘 하는 법을 배우면 빠르게 매출이 오를까요? 그렇게 될 수가 없지 않을까요? 물론 이런 것들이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지금 당장 매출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시간이 아주 오래 걸리겠지요. 대표님은 그 오랜 시간을 버틸 수가 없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오래 걸려도 잘 될지 안 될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현 시점에서 가장 빠르게 매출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은 마케팅입니다. 온라인 마케팅을 하면은 매출은 확실히 오릅니다. 이건 의심할 수 없는 명백한 사실입니다. 고객은 온라인, 스마트폰 세상에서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표님이 세상에 없는 유일한 메뉴와 서비스를 팔고 있다면 대표님에게는 마케팅이 필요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는 비슷비슷한 메뉴와 서비스를 팔고 있기 때문에 마케팅이 필요한 것입니다. 저는 오직 바로 매출을 올릴 수 있는 실전 마케팅 기술을 알려드립니다. 장사 잘하는 법, 브랜딩 같은 뜬구름 잡는 다른 강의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가게로 고객을 끌어들이는 방법, 데이터를 이용해 단골을 만드는 방법, 마케팅 자동화를 만드는 방법 등 매출을 올릴 수 있는 실전 마케팅 기술을 알려드립니다. 나이가 많아도 컴퓨터를 잘못해도 상관없습니다. 10년간 연구한 매출을 올리는 마케팅 공식이 있습니다. 공식대로 따라하면 누구나 빠르게 매출을 올릴 수 있습니다. 각자가 처한 어려운 상황은 모두 다릅니다. 온라인 강의와 단체 강의로는 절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1대1 맞춤 교육, 마스터 특강의 가장 큰 장점은 1대1 맞춤으로 교육하기 때문에 배운 내용을 바로 적용해 빠르게 매출을 올릴 수 있게 만들어 드린다는 점입니다. 수강생 각자의 업종과 상황에 맞게 맞춤 솔루션을 제공해 드립니다. 그렇다고 교육을 받기만 하면 무조건 매출이 오르는 것은 아닙니다. 하루 30분 대표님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 없이 돈 버는 방법은 없습니다. 돈을 벌려면 투자를 해야 합니다. 투자 중 으뜸은 자기 자신에게 투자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능력을 키우는데 투자하세요. 마케팅 능력을 키우면 어떤 가게든 어떤 상품이든 어떤 서비스든 많이 팔 수 있습니다. 돈 벌 수 있습니다. 진짜 매출 공식을 배우고 싶은 분들은 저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국내 자영업 교육하는 곳 중 유일하게 수강생들이 직접 매출표로 인증하는 곳입니다. 10년 동안의 연구 노하우를 통해 가장 빠르게 매출을 올릴 수 있는 답을 찾아 놓았습니다. 대표님이 시간적 여유가 있다면 여기저기 방법을 찾아보면서 혼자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지금 대표님이 시간적 여유가 없다면 전문가의 10년 노하우를 얻는 것이 가장 좋은 선택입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셨다면 지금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하고 상담 신청하세요. 불황에도 단 한 달 만에 매출 2배 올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